바다가 들리는 편의점 사. 마치다 소노코. 히어로를 꿈꿨던 남자. 그러니까 이런 게 짜증난다고! 휴대폰 너머로 나미가 소리를 빽 질렀다. 공감이라는 걸 알긴 해? 알 리가 없지. 이제 확실해졌어. 난 있지, 공감해주고 같이 화내고 울어주는 그런 사람이 좋아. 너처럼 잘난 척 맞는 말만 늘어놓으면서 남의 일처럼 구는 사람 딱 질색이라고. 하, 이런 남자인 줄 몰랐다 진짜. 다 시간 낭비였어. 됐으니까 그만하자. 수고 많았고 잘 지내. 깜짝 놀랄 정도의 속도로 와다다 쏟아내는 말에 아무 반응도 못하는 사이 전화가 끊겼다. 고막이 윙윙댄다. 뭐지? 내가 알던 차분하고 귀여운 나미는 대체 어디로 사라진 거야? 넋이 나간 채로 천천히 상황을 파악한다. 정리하자면 아무래도 나는 나미가 공감이라고 표현하는 그걸 못해서 차인 모양이다. 대체 뭘 어떻게 했어야 하는 건데? 너무하네. 너한테 어떻게 그래? 상처받았겠다. 이런 듣기 좋은 말들만 늘어놓았어야 했나? 남의 상처를 바라보며 안쓰럽게 눈썹을 찌푸리는 것 같은 형식적인 태도로? 그런 게 무슨 의미가 있는데? 조바심이 뒤섞인 분노가 팽팽하게 부풀어 올랐다가 풍선에 공기가 빠지듯 스르르 쪼그라든다. 나미와 다시 화해하는 일은 없을 것 같다. 물론 앞으로 나미가 원하는 대답을 해주는 남자가 되면 가능성은 있을지 모른다. 하지만 스스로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면서 그렇게 답하는 건 나를 괴롭게 만들 뿐이다. 어차피 사귀던 여자친구에게 이런 남자인 줄 몰랐어 라는 말을 듣는 일은 이제 익숙하다. 무려 지금껏 여자친구와 헤어진 이후 일 위에 빛나는 내용이니 말이다. 과거의 연애들을 떠올리자 마음이 무거워졌다. 삶의 이유였던 히어로로 가는 길에서 커다란 벽을 마주한 마이토는 가족들에게 좀 비뚤게 굴기는 했어도 나름 곧게 성장했다. 부모님에게 주입된 히어로는 이렇게 행동해야지의 덕목들이 자연스럽게 새겨져 스스로 아무리 지워버리려 해도 지워지지 않았고, 억지로 의식하지 않아도 히어로에 걸맞은 행동이 몸에 배어 어긋난 길로 빠질 수도 없었다. 성실하게 공부하고 체력을 단련해 곤경에 처한 사람을 발견하면 손을 내밀곤 했다. 그 결과 동네 어르신들에게 마이토짱이라는 애칭으로 불리며 귀여움을 받았다. 발렌타인데이에는 초콜릿이 말 그대로 산더미처럼 쌓였다. 친구들에게도 인기가 많았다. 마이토는 키도 큰 편이었고 매일 빼먹지 않고 근력운동을 한 덕에 근육질의 몸을 가지고 있었지만 겉으로 티가 날 정도는 아니었다. 얼굴은 지극히 평범했고 엄마를 닮아 까맣고 큰 동공을 가진 커다란 눈이 살짝 돋보이는 정도다. 잘생기지도 못생기지도 않았다. 그런데도 인기는 많았다. 야마토군의 다정함이 좋아 라고 고백한 여자들의 수를 세려면 열 손가락이 부족했다. 하지만 막상 연애를 시작하면 늘 차이고 말았다. 길 가는 사람, 같은 반의 남자친구들, 심지어는 여자친구의 라이벌인 다른 여자에게도 평등한 다정함이 여자친구가 된 사람에게는 상처가 되는 듯했다. 하지만 마이토는 사람을 가려가며 대하는 방법을 모른다. 여자친구가 적어도 걔보단 날 우선해줘 라고 울면서 요청해도 난처할 뿐이었다. 그럴 때마다 이런 남자인지 몰랐어 라며 이별을 통보받았다. 참고로 헤어진 이유 순위 이 위는 히어로 오타쿠라는 점이 소름 돋는다 였다. 티비에서 만들어낸 이야기일 뿐이라는 걸 알면서도 히어로 군단 시리즈의 매력을 거부할 순 없었다. 일요일이 되면 꼬박꼬박 티비 앞에 무릎을 꿇고 꼿꼿하게 앉아 클라이맥스의 대사와 포즈를 연습하고 만다. 어떤 날에는 극 전개 내용에 울기도 하고 화를 내기도 하면서 틈만 나면 자기도 모르게 그 이야기를 떠들어댄다. 아무리 그래도 허무하네. 포기하려 했지만 포기하지 못했다. 꼴사나울 정도로 그들을 동경하며 열정을 불태운들 히어로가 될 수도 없는데 사랑스러운 히로인을 만났다 싶으면 금세 사라져버린다. 나름대로는 최선을 다해 성의를 보인 것 같은데 왜 아무것도 얻지 못할까? 나한테 문제가 있는 건가? 멍하니 멈춰서 있는데 그새 한 바퀴를 돌고 온 이키가 마이토 왜 그러고 있어? 라며 의아한 목소리로 물었다. 어디 안 좋아? 괜찮은 거야? 아, 아니요. 다음 일정이 취소돼서 그냥 더 달리다 갈까 싶어서요. 애매한 미소를 짓자 이키는 그래? 그럼 같이 달릴까? 라며 앞쪽을 가리켰다. 장난스럽게 웃는 이키의 얼굴이 평소보다 더 다정하게 느껴졌다. 마이토는 가시죠. 일부러 밝게 대답한 뒤 달리기 시작했다. 오늘은 죽을 만큼 뛰어서 괜한 생각에 빠질 틈을 만들지 말아야겠다. 작게 다짐하며 전력으로 질주한다.
마이토, 기다려. 너무 빠르다고. 이키가 칭얼대듯 소리쳤다.